골프를 시작할 때 적합한 장비가 없어 난감했던 경험이 있으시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장비를 바꾸지만 항상 무거운 짐을 지고 필드에 나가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로 인해 경기력도 떨어지기 일쑤입니다. 오후에 나가면 더 뜨거워져서 골프는 즐겁지 않고 매번 같은 실수만 반복하게 되죠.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것이 바로 이 골프채 풀세트입니다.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누구나 사용하기 적합한 완벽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버, 우드, 아이언 세트, 퍼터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골프 장비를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죠. 필드에서도 가벼운 느낌을 주고 손에 맞는 그립감 덕분에 정확한 스윙을 실현하게 도와줍니다. 또한 각 클럽이 최적화된 설계로 되어 있어 의도한 대로 샷이 나가니 자신감도 생기죠. 리뷰를 살펴보면 이 제품에 대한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아요. 많은 분들이 재구매를 고려하고 있으며 한 달 사용 후에는 필드에서의 변화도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좋은 퀄리티의 제품을 만날 수 있을 줄 몰랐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골프를 즐기면서도 불편함을 느꼈던 분이라면 이 골프채 풀세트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품질을 제공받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